오면 내 주식이 외우게 하고.
아, 외우기. 아. 일이냐 사랑이냐 선택해야 할 때
시작.
누구의 엄마로 불려지며
이해해줄 수, 이해해줄 수.
아, 이해, 아. 없을까? 없을까? 그
이해해줄 수 없을까?
없을까?
야.
야, 야,
야 말고 야.
야.
그렇죠. 야.
야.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좋아요.
미야. 미야. 미야.
내려갈게요.
일이냐 사랑이냐 선택해야 할 때 이뤄내고 싶 창받고 싶 해너 살아보고 싶어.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 오늘은 마지막 런이 있는 날이에요. 벌써 공연이 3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저녁 8시에 만나가지고 전체 리허설 한번 돌고 내일은 진짜 이제 무대 위에서 리허설 돌기로 되어 있거든요. 진짜 3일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는 거 있죠. 그리고 심지어 목소리도 안 돌아와가지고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마지막 수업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딘또딘 안녕.
안녕하세요.
빨리 또딘또딘 올려.
안녕.
하긴 했는데. 아니, 근데 소진아, 나도 IF 산다는 거 그렇게 상상도 안 했어.
내가 그동안 몇 번이나 얘기했었잖아.
아, 그냥 하는 소린 줄 알았지.
진짜 목소리도 안 나오고 노래도 안 되고 해가지고 내일 다시 병원을 가서 주사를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감기인 것 같아가지고 내과를 갔는데 내과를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냥 약 처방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사를 맞아서 좀 빨리 낫고 싶었는데 주사는 안 맞아도 될 것 같고 말을 최대한 하지 말라고 하셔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주사 맞고 쉬다가 오라고 하셨어요. 일단은 사실 극도의 긴장 상태라서 몸 회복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할 공연이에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넓은데요?
근데 이게 무대가 낮게 있어갖고 우리가 이렇게 봐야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아 이게 높지 않구나.
시선이 그럼 거의 <laughs> 마주보고 있어야 되겠네.
네.
와, 얼마 만에 무대에서 보는 거 처음인데.
네, 저기 뭐 사람들 보지 말라고 <laughs> 떨린다고.
와. 그래서 저분들도 우리 표정이 하나하나 다 보인다 그러던데. 맞아요.
그래서 일렬을 <laughs> 올라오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일열 안 돼요. 누가
떨리니까 다 보이잖아.
선착순이라 가지고 이게 입장표에 그 배정, 좌석 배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누가 문의를 주셨는데. 대기실?
뭐가요?
대기실?
네.
아, 의자가 없네.
의자 갖고
대신에 이제 그런 친구들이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나를 제목하고 이제 내 말에 자꾸 끼어들거든.
오뎅은 만들어요. 오뎅은 두 번만 먹어요?
아, 그치, 그치.
그만.
아, 네.
내 말에 끼어들지 말고.
내가 현주 그 빵 먹는 것도 올려 찍었다고?
왜?
집 앞 저번에 알지?
네.
지난 수업 때.
어머나?
귀여워. 빵 먹고 있어. 우리의 지난 기록들을 다 담았어요. 든든.
근데
너무 맛있네.
바르고 왔어? 난 바르고 오긴 했는데.
저는 선크림까지.
와, 여기가 지금 이게 불이 다.
못 찍어주겠다.
서로 다 병원 가야 될 소리를 하고 있어. 다음 작품 행복 성향.
6번은 강소진이요.
아니 안 해도 돼요. 아 라인. 근데 이게 어디까지 깎는 거예요?
까고 있다고.
아 진짜 안 깎기로 약속했는데.
와. 깎을 게 없는 사람들이 더 욕심을 내요.
이제 2배 차이 난다.
됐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다음 주세요, 다음.
우와, 굉장히 예쁘다 진짜.
선생님.
이쪽에 이렇게 앉아있어요. 조감독님, 소미쌤.
앞뒤 구분했고.
그러면 이거 펼칠 때 부딪힐 것 같아가지고.
유나 살짝 뒤로 가.
리허설을 앞두고 있어요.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터치아트컴퍼니 대표 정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무거나? 여기요. 근데 소진아, 나도 아이 없이 산다는 건 사실 상상도 안 했어.
내가 그동안 몇 번이나 얘기했었잖아.
그냥 하는 소리인 줄 알았지.
소진 씨 이번에 결혼하고 애 낳고 하면 너 또 육아휴직에 금방 일 그만두겠네. 아휴, 이러니까 여자들은 일 백날 가르치고는 이게 다 부질없다니까. 참.
아닙니다. 계속 할 거예요.
하씨.
삶이냐 가족이냐 할 때 결국 내 대답은 나. 나도 가끔은 내가 이해되지 않아. 무얼 위해 이리도 달려가는지. 하지만 나 아직은 하고 싶은 게 많아. 하지만 난 날 위해 나 살아보고 싶어. 인정받고 싶어. 이뤄내고 싶어. 엄마가 아닌 나로. 미안해 나밖에 모르는 나라서. 미안해 나를 좀 이해해줄 수 없을까. 사실 우리 엄마도 자식만 바라보고 뒷바라지하느라 본인의 삶을 다 포기하고 사셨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행복해 보이지 않았어요. 난 우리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다. 난 나로 살아갈 거다. 어른이 되고 꿈을 포기하고 떠나가는 동료들을 보면 더 내 모습을 잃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구의 엄마로 불려지며 지워진 내 이름, 과연 나는 행복하다고 하며 살 수 있을지. 아무리 상상해봐도 내 대답은 아니요. 인정받고 싶어, 자유롭고 싶어, 엄마가 아닌 나로. 미안해 나밖에 모르는 나라서.
이해할 수 없는 나라서 미안해 나를 좀 이해해 줄 수 없을까?
소진아, 나 진지하게 궁금한데
뭔데?
혹시 우리 애기 나 닮았을까봐 그래?
아니야, 그런 거. 아, 지금까지 내가 한 말 이해 못했어?
아니, 이해했지. 완전히 이해했지. 이해했는데 이해가 안 돼.
아니, 나는 나로 살고 싶다고. 누구 와이프, 누구 엄마 말고 나로.
나는 우리 애기 아빠, 우리 소진이 남편으로 살고 싶은데. 응. 여기요?
빨간불 들어온 거 보이지?
네, 예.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찰칵 하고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찰칵.
아, 없잖아요, 어머니.
응.